안녕하세요, 동대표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경기도 광주에 소재하고 있는 4000평 가까이 되는 임야가 최초의 감정가격 22억 정도 형성돼서 나왔다가 지금 5번 유찰돼서 3억 7천만 원까지 떨어져 있는 경매 물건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경매 물건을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 토지 투자하실 때 유의하셔야 될 점도 같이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먼저 경매 사건에 대한 정보를 같이 보시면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50644번 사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광주시 목현동 일대에 소재하고 있는 임야가 경매 물건에 나왔고요. 토지 면적은 3,989평, 즉 4,000평 가까이 되는 임야가 경매 물건에 나와 있는데요. 최초의 감정평가 금액은 22억 정도에 형성돼서 나왔다가 5번 유찰돼서 지금 현재 3억 7천만 원까지 떨어져 있는 그런 경매 물건입니다. 먼저 해당 토지 같은 경우는 투자하기가 좋은 위치인지 아닌지 그 위치부터 한번 같이 살펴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한번 보면서 위치를 같이 보시면 해당 임야 같은 경우는 광주시청 서쪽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물건이고, 광주시청하고 접근성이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죠. 그 다음에 338번 간선도로하고 접근성도 나빠 보이지 않고요. 바로 인근에 뉴서울 CC 골프장이 위치하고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주변 환경을 같이 보시면 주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세대 빌라가 많이 밀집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고요. 해당 임야 바로 앞까지는 포장도로가 깔려 있네요. 그 다음에 해당 임야는 폭 3m 정도 되는 비포장도로를 접하고 있는 임야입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주변 환경이나 입지 조건 같은 경우는 양호해 보이는 그런 토지가 나왔는데요. 해당 토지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까지 가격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는지 토지 이용 계획을 같이 한번 보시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지 이용 계획을 같이 한번 봐보시면은 경매물건 토지 같은 경우는 지목은 임야로 나와 있고요. 면적은 13,000제곱미터가 되다 보니 약 한 4,000평 가까이 되는 그런 임야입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43,300원에 형성되어 있는 그런 토지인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개발이 가능한 땅인지 아닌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 용도 지역과 용도 지구에 대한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임야 같은 경우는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 지역으로 들어가는 그런 땅입니다. 아무래도 계획관리 지역으로 들어가는 땅보다는 투자 가치가 좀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보전관리 지역으로 들어가는 땅이다 보니 주택이나 창고 용도 등은 개발이 가능해 보이는데요. 자, 그 다음 내용 한번 같이 살펴보면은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들어가고요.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내용이 중요한데요. 해당 임야 같은 경우는 준보전산지로 들어가는 임야입니다. 우리가 임야를 투자할 때는 보전산지가 있고 준보전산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개발이 가능한 임야는 준보전산지가 개발이 가능한 임야입니다. 보전산지로 들어가는 임야는 거의 대부분이 개발이 안 되는 임야이기 때문에 그런 임야를 투자하실 때는 굉장히 주의하셔서 투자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최근에 가장 사회적 이슈가 됐던 사건이 하나 있었죠. 바로 2,500억대의 기획부동산 사기 사건이 일어났었죠.
피해자 같은 경우는 유명 연예인도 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됐는데요. 그 기획부동산 사기 같은 경우도 개발이 불가능한 땅을 갖다가 개발 호재가 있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속여갖고 많은 사람한테 피해를 준 그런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땅 투자를 하실 때는 그 땅이 개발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를 갖다가 반드시 확인하고 사셔야 되는데, 특히나 여러분들이 투자하고자 하는 임야가 보전산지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그런 임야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개발이 안 되는 임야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셔서 투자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해당 토지 같은 경우는 자연보전권역으로 들어가고요. 공장 설립 승인지역, 특별대책지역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내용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해당 땅 같은 경우는 개발이 가능해 보이는 그런 땅처럼 보이거든요. 해당 임야 같은 경우는 보전산지가 아니라 준보전산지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보전관리지역으로 들어가다 보니 개발이 가능해 보일 수도 있지만 해당 땅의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건 바로 뭐냐면은 그 밑에 추가 기재 내용이 있죠. 바로 사고인지로 등재된 토지임이라고 하는 이 내용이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토지 이용 계획을 한번 떼봤을 때 거기에 사고지나 사고인지로 기재가 되어 있는 그런 땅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는 그런 땅입니다. 보통 사고지나 사고인지로 들어가는 땅 같은 경우는 불법 행위가 이루어졌었던 그런 땅들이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사고가 한번 터졌던 땅들이라고 해서 사고지 또는 사고인지라고 불리는 그런 땅들이거든요. 그 내용들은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요. 우리가 보통 임야를 개발할 때 나무가 너무 많이 심어져 있는 그런 임야 같은 경우는 개발 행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이제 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다라고 하면은 그런 땅들 같은 경우는 개발 허가가 안 나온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개발 허가를 얻어내기 위해서 불법적으로 나무를 자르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리고 약을 뿌려서 일부러 나무를 죽이는 그런 행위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땅을 갖다가 불법으로 형질 변경을 시도했다? 그런 내용이 걸렸다라고 하면은 그런 땅이 바로 사고지나 사고인지로 기재가 되는 그런 땅들입니다. 만약에 그런 내용이 적발돼서 사고지나 사고인지로 기재가 됐다라고 하면은 그런 땅들 같은 경우는 개발 허가를 아예 할 수가 없는 땅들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 땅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사고지나 사고인지가 해제가 돼야지만 나중에 개발할 수가 있는데요. 사고지나 사고인지를 해제하기 위해서는 원상복구를 해야 됩니다. 원상복구를 하고 난 다음에 일정한 유예기간들이 있어요. 그 유예기간이 지나고 나서야지만 개발 허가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 유예기간 같은 경우는 각 도시 조례마다 다 다른데요. 서울 같은 경우는 3년, 인천 같은 경우는 7년입니다. 원상복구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 원상복구 비용이 만만치 않게 들어가야 되는데, 원상복구를 하고 나서 유예기간이 지나야지만 개발행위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바로 개발행위를 할 수가 있는 그런 토지가 아니라 장기간 개발행위를 얻어낼 수가 없는 땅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런 사고지나 사고인지를 투자하실 때는 굉장히 조심해서 투자를 하셔야 된다. 보통 그렇게 불법 행위를 갖다 저질렀던 임야들 같은 경우는 개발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불법 행위를 저지른 땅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그런 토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원상복구했다라고 하더라도 개발행위가 안 나온 땅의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고지나 사고인지를 투자하시려고 하실 때는 세 가지를 고려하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가 원상복구 비용이 얼마나 들어갈 것이냐. 자, 그 다음에 그 두 번째는 그 유예기간이 몇 년인가. 그 기간 동안은 개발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내가 원상복구를 하고 그 유예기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내가 개발행위를 얻어낼 수가 있는 땅인지 아닌지까지 조사를 하고 입찰을 들어가셔야 됩니다. 만약에 그런 내용을 조사하지 않고 가격이 싸다라는 이유로 덜컥 낙찰을 받았다가 아예 개발도 안 되는 쓸모없는 땅을 갖다가 사게 되는 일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서 입찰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사고지와 사고인지에 대한 개념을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땅 같은 경우는 이유 없이 싼 땅은 없거든요. 반드시 가격이 싸게 나왔다라고 하면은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반드시 알고 투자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가격이 싸다라는 이유로 땅을 덜컥 샀다가 개발도 안 되는 그런 못 쓰는 땅을 사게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못 쓰는 땅을 갖다가 덜컥 계약을 하셨다가 팔지도 못하고 팔지도 못하는데 세금은 매년 나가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땅들 같은 경우는 애물단지가 돼버리는 그런 내용들이 생각보다 주변에 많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땅 투자를 하실 때 쓸모있는 땅, 그 다음에 좋은 땅을 사셔갖고 성공적인 토지 투자를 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